네, 오늘은 첫 번째 손놈, 아니 손님으로 귀하신 분을 모셨는데요. 시킨 겁니까? 예? 말씀해보세요. 누구예요?
노잼이죠?
라면이 다 익어서 인터뷰 끝났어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다. 아니, 이 라면은 뭔데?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를 뒤집어 놓으셨다. 라면이 다 익기 전에 끝나는 순삭 인터뷰. 초대 손님의 지나온 길과 나아갈 길에 대하여 물어보는 길 인터뷰. 길 인터뷰의 진행자 기린 신부입니다.
아니, 이런 인터뷰였어? 나하고 얘기한 거 틀리잖아.
네, 신부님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참.
네, 오늘은 첫 번째 손놈, 아니 손님으로 귀하신 분을 모셨는데요. 교구 청소년 사목을 총괄하고 계시는 청소년 사목국장 민강호 요셉 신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근데 좀 전에 손놈,
네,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네, 라면 불어요. 빨리 해야 됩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
아,
도대체 뭡니까?
아니, 뭐가 뭡니까?
아니, 도대체 저한테 이러시는 이유가 뭐냐고요?
아니, 제가 뭘 했다고요?
아니, 누가 시킨 겁니까? 예? 말씀해보세요. 누구예요?
아니, 시키긴 누가, 제가 자발적으로 할 일은 없고, 그분이, 예,
그분? 아, 그러면 당연히 해야죠.
예.
네, 신부님, 도대체 청소년대회가 뭐길래 저를 이렇게 기대되게 만드시는 겁니까?
레알 정말 기대하십니까?
네? 네, 사실은 기대보다는 좀 부담이 많이 됩니다.
예, 아무튼 이번 청소년 대회는, 아니, 그 제9회 청소년 대회는, 아니, 뭐, 말을 계속 따라하시면 말 좀 합시다.
네, 청소년 대회는, 네, 9회 청소년 대회는,
예, 예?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예, 저희 청주교구는 저희 청소년에 대한 사랑과 관심의 표현으로 이런 청소년 대회를 마련해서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간의 신앙 안에서 서로 성장해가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인데 그만 얘기하라고 자꾸 눈치를 주시네. 예.
네, 아, 그렇군요. 너무나 유익한 프로그램 같은데요. 아니, 신부님, 근데 과연 청소년들이 청소년 대회를 원할까요? 사실 약간 노잼일 것 같은데?
노잼이죠.
근데 왜 그러면?
예, 노잼인 학생들도 있겠지만 이 청소년 대회를 통해서 변화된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보좌신부 때 보면은 이게 변화가 분명히 확 되거든요. 나 때는 말이에요.
아, 라떼는 말이야. 라떼 한잔 하시죠? 네.
예, 꼰대라는 말이죠.
네.
<laughs> 예.
네.
예. 예. 어쨌든 저는 청소년들이 좋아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건 신부님 생각 아닐까요?
아닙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부님, 그러면 내기 하나 하실래요?
진짜? 무슨 얘기를 하려고? 뭐죠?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내기하자 그랬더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다.
아, 라면이 다 익어서 인터뷰 끝났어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이렇게 인터뷰 끝내시는 거예요?
아, 먹는데 말 시키지 마세요. 네.
네, 뭐 하는 대회예요? 노잼일 것 같은데. 그럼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우리가 자주 하는 것을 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 유튜브라든지.